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은요, 저희 집 생울타리 찔레꽃 울타리가 무너져가고 있어요. 소리 들리시죠? 저 이렇게 울타리를 복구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찔레꽃 울타리 별로 크지 않는데 유난 떤다고 하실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지금은 그 안쪽에서 꽃이 많이 피지 어, 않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 미리 지금 그 고추대로 박아놓고 그리고 분재철사로 이렇게 중심을 잡아서 안에 묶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 안에서는 잘 꽃이 보이지 않습니다. 얼마나 그 무게가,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렸는지 이따 보시면 이 작은 정원에 이래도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특히 비가 오면요. 비가 오면 그 물의 무게와 그 가지의 무게가 앞으로 쏠리면서 정말 너무 불쌍해진답니다. 밑에 화산석이 많이 있어서 잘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음. 결과적으로 보면 이 고추대 이것도 크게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않았지만 어설픈 울타리를 대신에 그래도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아직은 잘 버티고 있습니다.
것 같은데, 야, 털 좀 털고 가지.
학교 가는 아들 등 뒤로 조심히 잘 다녀와가 아니라 개털 좀 떼고 가지. 저희의 아침 대화입니다.
저 저기 그 돌돌이는 안에 가지고 있어라. 어?
오월 마지막 날 찍은 영상이거든요. 찔레꽃 좀 봐보세요. 너무 잘 자라지 않았나요? 어쩜 이렇게 잘 자랄까요? 분명히 제가 그 겨울 동안에 가지를 많이 쳤거든요. 그런데 다시 삼월이 되면서 새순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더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뒀는데 대부분은 그냥 두었지만 길게 길게 나온 새순들은 그때그때 잘랐어요. 그 균형도 맞지 않고 너무 도드라지게 있는 녀석들이라 그 녀석들은 꽃을 보기 전에 저는 잘라주는 편입니다. 단정한 것을 좋아하긴 하지만 또 너무 단정하면 인간미나 자연미가 또 없어지기도 해서 어, 자연스럽게 두는 편이긴 한데요. 그래도 이건 좀 아니다 싶었어요. 이제 작업 시작합니다. 분재철사 준비하시고요. 여기 길이를 재서 조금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으로 비어있는 공간을 찾아서 쏙쏙쏙쏙 집어 넣을 건데요. 열심히 잘 찾아서 꽃이 일그러지지 않도록 조심히 넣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반팔을 입고 아, 너무 아팠어요. 드디어 안으로 뺐습니다. 꽃 다 떨어질 것 같죠? 다행히 떨어지지는 않았어요. 아, 안에 들어가서 당겨주고요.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laughs> 너무 잘하고 있죠. 꽃도 떨어지지 않아요. 이제 피는 꽃이기 때문에 싱싱하더라고요. 어, 네, 오월 삼십일일에 제가 이거 촬영했거든요. 이렇게 흔들리는데도 분홍 찔레꽃은 향기가 나지 않습니다. 참 예쁘죠? 예쁜 풍경인데요. 문제는 나무가 썩어가는 게 문제죠. 처음부터 튼튼하게 만들지 않았다는 것, 것이죠. 이렇게 저희는 그 낮은 울타리 그대로 유지를 시켰고, 그리고 그 위에 덧대어서 자발 울타리를 세웠는데요. 찔레꽃을 올리고 싶으시면, 풍성하게 올리고 싶으시면 튼튼한 곳으로 지지대를 삼아주세요. 저는 이렇게 고정을 해두고 그 정리를 할 참이거든요. 만져보고 앞으로 무너지지 않을 정도 다시 한번 묶어주시고 굴곡 있는 라인을 이제 정리할 거예요. 마무리 정리할 건데요. 제일 중요한 작업이죠. 방금 살짝 보셨죠? 기계. 잔디 깎는 기계랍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찔레꽃을 깎는 데 사용하고 있어요. 머리 깎습니다. 아깝죠? 지금 꽃이 피었는데. 그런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해 안 되시죠? 이렇게 예쁜 꽃을 놔두고 음, 만발에 있는데 머리를 깎다니. 이해해 주세요. 너무 정신이 없거든요. 저도 마음이 아픈데 이거 잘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계속 보고 또 보면서 균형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개화 중에도 조금 단정하게 가지치기를 할 수 있어요. 무서워 마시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너무 꽃이 아깝긴 한데요. 조금 정리를 하고 다시 꽃이 필 수 있는 그런 그 좀 공간을 만들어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신기, 신기.
가까이에서 봐보시죠. 정말 잘 잘리고 예쁜 꽃이 뚝뚝 떨어지죠. 잔디 깎는 기계인데 이제 잔디가 없으니까 찔레꽃 가지치기 전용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분재 철사로 고정을 해둔 곳은 뻥뻥 구멍이 뚫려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제 또 조금 자라면 음, 메꿔지고 어, 채워질 겁니다.
이 라인에 맞춰 보시면
금방금방 자라거든요.
정도만 낮게 하고요. 여기는 이제 꽃을 좀 본 다음에 음, 너무 아까우니까 요 위에 꽃을 여기 해버렸잖아요. 또 앞에는 꽃을 좀 보고 어, 제가 꽃이 지면 이거 확 쳐보겠습니다. 아, 진짜 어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가지치기를 하고 십여일이 가까워졌는데요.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잘 자랐습니다. 찔레꽃을 치면서 어, 찔레꽃을 좋아하는 호박벌들에게 미안했었는데 이, 이제 또 날아오고 있더라고요.